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선촌병원입니다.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이전 동영상에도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또 리뷰하는 차원에서 차근차근 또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원인 및 증상에 대해서만 먼저 이 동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전방십자인대 기능부터 좀 알아볼까요? 기능은요, 대퇴골에 대한 경골의 전방전위입니다. 경골이 앞쪽으로 빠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게 되겠죠. 그것만 아니라 회전 안정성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무릎이 앞으로 더 꺾이는 과신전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게 되고요. 그 외에도 경골의 과도한 내회전이라든지 내반 및 외반에 대한 억제력까지 생각보다 많이 하고 있죠. 전방 십자인대라고 해가지고 앞쪽으로만 가는 걸 막아주는 게 아니라 회전, 신전, 내반, 외반, 내회전까지 많은 것을 해주는 역할을 다재다능하게 다 해주는 아주 멀티플레이어죠. 여기 뭐 전방 십자인대가 어디냐, 손으로 만져지지는 않습니다. 그 대개 외래에서 환자분들이 앞쪽이 아프니까 슬개골을 만지면서 아, 여기 전방 십자인대인가요? 라고 물어보는데 만져지지가 않습니다. 대퇴골 내부에 아주 깊숙한 곳에 있죠. 여기에 ACL이라고 적은 게 전방 십자인대예요. 뒤쪽에 이렇게 넘어가는 게 X자로 넘어가는 게 후방 십자인대죠. 그래서 이 부위가 파열이 되는 걸 우리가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다, 뭐 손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전방 십자인대 파워입니다. 2500N의 힘까지 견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나이가 많을수록 힘이 좀 약해져요. 늘어나고. 그래서 나이가 들었는데도 축구하다가 갑자기 무릎이 빠졌다가 들어오는 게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수동적으로 무릎이 신전할 때는 뭐 100N의 힘을, 그리고 보행 시에는 400N, 경련 운동 시에는 1700N까지 힘을 견딘다고 합니다. 파열의 기전은요, 접촉성이 28%고요, 비접촉성이 72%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전방 십자인대 파열될 때 꼭 뭐 누군가한테 밀려가지고 생기는 게 아니라, 다쳐서 생기는 게 아니라, 그리고 끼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혼자서 그냥 생기는 경우가 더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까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점프 후 잘못된 착지 자세, 그리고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이죠. Pivoting, 커팅, 이런 탁탁 꺾는 그런 동작들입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감속, deceleration, 그리고 외반, X로 꺾이는 증상이죠. Valgus stress, 그리고 과회전, 갑자기 뭐 확 꺾일 때 과신전이나 과굴곡이 될 때도 이런 파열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비접촉성이죠. 그냥 혼자서 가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휙 돌아가는 하면서 파열됐죠. 이거 이렇게 뭐 갑자기 꺾이는 경우에 끼어가지고 꺾이게 되면은 뭐 이거 뭐 십자인대 파열이 되게 됩니다. 우두둑 하면서. 이런 게 뭐 축구, 미축구, 럭비, 그리고 주짓수, 격투기 등 유도 등에서 잘못 꺾여가지고 이런 전방십자인대 접착성 파열이 많이 생긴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여자가 남자보다 파열이 많은데요. 그 이유가 좀 알아볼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남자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파열을 많이 되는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이죠. 그에 반해서 여자는 운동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남자에 비해서 파열된 환자의 수는 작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 똑같은 운동을 하고 똑같이 한다고 봤을 때는 여자가 남자보다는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정리하면은 남자 환자 수가 많지만 여자는 빈도가 높다는 거죠. 그 이유는요, 넓은 골반, 증가된 유연성, 그리고 대퇴 근육이 많이 발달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협소한 대퇴 과간 절흔, 그리고 더 작은 전방십자인대, 그리고 외반슬 엑스다리, 그리고 증가된 경골의 뒤틀림입니다. 이 그림으로 보시면 보이는데 넓은 골반이고요. 대퇴 내측 강근이라든지 대퇴 근육이 약합니다. 대퇴 사두근이. 또 유연성이 또 여자는 남자보다 더 많죠. 과신전도 많이 되고요. 외반슬이 돼 있고, 좁은 가관절흔, 그리고 대퇴골의 정경 등등 여러 가지가 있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많죠. 딱 보더라도 근육이 많으니까 생각보다 파열이 안 되고요. 또 다리가 좀, 오다리가 좀 많아요. 오다리가 많고 또 뻣뻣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또 파열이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파열의 위치는요, 중간 부위가 대부분입니다. 75% 중간 부위가, 중간 부위라고 하면은 경골 쪽부터 30에서 70% 사이, 그 부위에서 대부분 파열이 되게 됩니다. 대퇴골 쪽에서 쭉 올라가는 70%에서 100% 사이가 20%가 되고요. 밑에서부터 30% 사이가 보는 경골 부위가 5% 정도가 되겠습니다. 대부분 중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초기 증상입니다. 다 다릅니다. 느낌이. 하지만 대충적인 걸 알아보면 빠졌다가 들어온 느낌이 있습니다. 심하게 빠지느냐, 살짝살짝 빠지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빠졌다 들어온 느낌이 있고요. 그러니까 처음 수상할 때는 여러 가지 소리를 듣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주위가 시끄러우면 못 듣지만은 조용할 땐 듣기도 하는데 뚝, 뚜두둑, 찌직, 우두둑 등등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소리를 못 느끼고 그냥 파열이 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나 소리가 안 났기 때문에 파열이 아니다 라고 진단을 내리면 안 되겠죠. 처음에는 통증이 대부분 심합니다. 대부분 심하고, 하지만 얼마 뒤부터는 통증이 감소되기 시작합니다. 한두 시간 안에 출혈이 많이 되거든요. 이게 출혈의 양에 따라 가지고 통증이 아주 심하느냐, 좀 덜하느냐, 그 차이가 좀 많이 나타나겠습니다. 또 각도 제한이 생기기도 합니다. 최대 신전이 안 되기도 하고요. 최대 굴곡이 안 되기도 합니다.
파열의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증상이 있는데요. 위쪽 파열의 경우에는 처음엔 좀 아프다가 다음 날이 되면 바로 금방금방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전방십자인대 파열이 아닐 거야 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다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축구나 농구 등등을 하면서 또 2차적인 파열, 또 잔잔하게 삐는 파열이 반복됨으로써 연골 파열이 심해지고 관절염이 심하게 되는 형태죠. 그래서 위쪽 파열이 생각보다 진단을 어렵고 또 환자분들도 병원을 안 가게 돼요. 안 가게 되고 만성으로 관절염이 많이 생기는 부위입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중간 파열은 일반적으로 전방십자인대 파열의 증상이죠. 좀 중등도로 아픕니다. 많이 아픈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아주 심하게 아픈 것도 아니고 그냥 대부분 아픈 정도로 느끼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병원을 좀 가게 되죠. 가는 경우도 더 많다. 하지만 안 가는 경우도 있어요. 밑쪽 파열은요, 출혈이 아주 많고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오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에너지가 좀 세기 때문에 연골 파열까지도 많이 생기게 되겠죠. 이런 경우는 대부분 초반에 잘 못 걸어요. 한 2주까지는 걷지를 못하고 뚝뚝 붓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누구나 다 빨리 병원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진단이 빨리 되죠. 또 동반된 손상에 따라 가지고 안쪽 통증이냐 바깥쪽 통증이냐 따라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안쪽 통증 같은 경우에는 내측에는 반월상 연골 파열이 되고요. 내측에는 측부인대 파열이 됩니다. 그래서 무릎을 구부리는 굴곡 제한이 오게 되고요. 바깥쪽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외측에는 반월상 연골 파열이 되고요. 외측 측부인대 파열이 되기도 하고 이름으로써 신전 제한, 다 펴지지 않는 제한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십자인대 파열이 되고요. 안쪽이 아프냐 바깥쪽이 아프냐에 따라 가지고 요걸 또 감별을 잘 해보셔야 되겠죠. 만성 증상입니다. 무릎이 처음에는 파열되고 병원을 안 가게 됨으로써 지속적으로 아프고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무릎이 흔들린다고 하죠. 초기 수상 이후 지속적으로 불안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잔잔하게 계속 삐어요. 한두 번 더 삐는 사람도 있고요. 수십 번 삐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잘 감별해서 더 수십 번 삐기 전에, 접질리기 전에 병원에 가셔가지고 전방십자인대 파열 진단을 받고 수술을 빨리 받는 게 좋겠죠. 빠지는 듯한 증상이 있다고 하기도 하고요. 자주 붓는 증상이 있다고도 합니다. 만성합병증인데요. 다리 변형이 생겨요. 이게 방치를 하게 되면은 연골이 없어지게 됨으로써 안쪽 연골이 없어지면 O다리, 바깥쪽 연골 다 없어지면 X다리가 됩니다. 또 반월상 연골 파열이 생기겠죠. 대부분은 안쪽 연골이 많이 없어져서 안쪽에 있는 반월상 연골이 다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반월상 연골이 없어지게 되면 뼈 연골이 안 좋아지죠. 뼈 연골 손상이 생기고 연골 결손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된다고 하죠. 자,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에선 전방십자인대 파열의 그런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방십자인대 파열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선수촌병원 동영상 계속 잘 이렇게 들어주시고 공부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